안녕하세요. 이오스 모노입니다. 어우, 큰일 났어요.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, 저는 지금 일어난 줄 알았는데 아까 오전 11시인가 일어나가지고 친구랑 카톡을 했더라고요. 근데 좀 소름 돋는 게 <laughs> 저는 <laughs> 이게 기억이 안 나거든요. 714에 매도했다가 7080에 매수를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정신 차리고 눈 떴는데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이걸 한 기억이 없어요. 뭐라 하지? 몽유병? 수면매매인가? 2000, 이게 거의 1% 먹은 건데 1% 좀 넘죠? 아까 전에 몇 개 있었지? 2000, 11,000개 놔두고 2727개로 쳐서 26개 좀 넘게 먹은 것 같네요. 수수료 떼고. 아, 드디어 이오스 양전됐습니다. 평단가는 의미가 없는 게 계속 단타 치니까 매수 평균가가 계속 바뀌거든요. 쌀 때 치면 떨어지고 뭐 비쌀 때 치면 오르는 거니까. 아무튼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수면 매매 성공했네요. 수면 단타. 그 막 10,000원 가고 11,000원 가고 했을 때 단타 못 친 게 억울하긴 억울했나 봅니다. 잠결에 이렇게 단타 치는 거 보면 되게 위험한 건데 일단은 뭐 수량이 조금이나마 스물 몇 개 늘어나 있으니까 행복해요. 이멘! 여러분, 오늘이 월요일인 줄 알았는데 화요일이네요. 모두 좋은 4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. 4월의 마무리가 좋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멘!